설현, 설현. 어. 어. <laughs>
잘 나와?
어. Twerking 쩌시네요. <laughs>
오늘은 호텔급 헬스장에서 가슴을 찢는 날입니다. 성공적인 득근을 기대하며 가냘프게 글씨를 쓰고 있네요. 옛날 클럽 건물을 실제 헬스클럽으로 바꾼 곳이라네요. 기구들도 해외 명품 기구들이 많이 비치되어 있습니다. 찍는 걸로 다 담을 수 없어서 너무 아쉬울 정도로 헬스장 규모가 크고 분위기가 끝내줍니다. 아무도 없는 거 확인 후에 오늘 운동할 가슴과 이두를 체크합니다. 전반적으로 몸매가 귀엽습니다. 계획한 대로 차근차근 가슴에 자극을 주는데 찍고 보니 알았습니다. 저는 가슴이 아닌 얼굴에 자극을 주고 있었습니다. 아침에 먹어놓은 닭가슴살 다 얼굴로 들어가 버렸네요. 뿌듯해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두 운동에 들어가는데 수축과 이완을 느끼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인상을 쓰는데요. 지금 하는 게 이두 운동인지 광대 운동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. 저 정도면 그냥 똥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. 영상 좋아요, 구독 부탁할게요.